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하나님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기회와 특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지금까지 의지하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회개할 마음도 주셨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온전히 의뢰할 마음도 주셨습니다. 기도의 영을 주시어 아버지께 부르짖게 하시고 인내의 마음을 허락하셔서 때로는 답답하고 넘어질 때 있지만 주 예수님 뒤를 따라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오니 가르치시고 저희들이 배우고 익힐 때마다 주님을 더욱 예배하게 하소서. 더 겸손히 섬기게 하소서. 연약한 자를 끌어안는 경건의 실천까지 이어지게 하시옵소서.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주께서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이 말씀이 우리 영혼에 양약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이십구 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구 분의 질문과 답을 보겠습니다. 죄 때문에 다가올 세상에서 받을 형벌은 어떤 것입니까? 몸과 영혼이 위로가 가득한 하나님의 임재에서 영원히 분리되어 지옥불 속에서 극심한 고통을 쉴 새 없이 영원 무궁토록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이십팔 문을 보았죠. 죄로 인해서 이 세상에서 받을 형벌을 받습니다. 오늘은 이제 다가올 세상에서 받을 형벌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대요리문답 신앙고백 작성자들이 죄로 인한 형벌을 두루뭉술하게 만들지 않고 구분을 했죠. 이 세상에서도 죄로 인한 형벌이 있고 다가올 세상에서도 죄로 인한 형벌이 있으니 이 죄란 얼마나 극악무도한 것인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것을 한번 뒤집어서 생각했죠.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 앞에 회개하여 받는 이 복은 이 세상에서도 있고 다가올 세상에서는 더욱 넘치는 것입니다.
이 둘이, 이 벌과 복이 분명히 상반되어 우리 앞에 보이므로 우리는 다른 걸 선택할 여지가 없죠. 좋은 것이 있는데 굳이 나쁜 것을 일부러 고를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죄인이 아둔하여 그 고집에 사로잡혀 있으므로 성령께서 사로잡으셔야 된다. 그걸 봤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구 절을 보시죠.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이런 자들이 바로 회개하지 않고 복음을 거절한 자들이죠. 즉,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다가올 세상에서도 하나님 앞에 형벌을 받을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자들은 주의 얼굴 또 그 힘의 영광에서 끊어지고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영생복과 영원한 멸망의 형벌이 분명히 대조가 됩니다. 최고의 형벌은 바로 하나님의 얼굴빛에서 끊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힘으로부터 어떤 것도 공급받지 못하는 것. 그것이 바로 다가올 세상에서 받을 형벌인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과 사십팔 절을 보십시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우리가 천국 하나님 나라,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 그것을 생각할 때 단순히 영적이고 추상적인 것으로만 생각하지 않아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우리는 몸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후 우리 앞에 펼쳐질 새하늘과 새 땅은요, 다분히 물질적인 것인 면도 있습니다. 그냥 영적이고 추상적인 공간만이 아니에요. 몸의 부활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부활한 몸이 거할 바로 그 도성, 그 곳을 우리는 바라는 것입니다. 지옥도 마찬가지죠. 그저 추상적이고 애매모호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그곳은 어디, 어디인가? 영생이 아닌 꺼지지 않는 불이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전 세계적인 산불 때문에 얼마나 마음 졸이고 있습니까? 산불. 근데 산불은 언젠가는 꺼지죠. 왜냐하면 태울 것이 다 떨어지면 불은 더 이상 남아있지 못하죠. 이 산불이 빨리 진화가 돼야 되겠어요? 근데 지옥의 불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꺼지지 않고 계속 그 불길이 타오르니 이 불이 꺼질 소망도 끊어진 곳, 거기가 바로 지옥, 멸망의 장소란 것입니다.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 우리 구더기 얼마나 혐오스럽습니까? 지저분하고. 그러므로 이러한 형벌을 향하여 하루하루 걸어가고 있는 자신을 돌아보면서 속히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것이며, 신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 난 이것과 관계가 없다. 그것이 아니라 이곳을 향해 나아가는 영혼들 불쌍히 여기고 또한 나의 믿음은 진실한가 이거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보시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대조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품. 천국에서 지옥을 볼 수 있고 지옥에서 천국을 볼 수 있으나 또 어느 정도 대화도 되는 것 같지만 오갈 수는 없고 어떤 도움도 줄 수 없습니다. 이 부자는 이미 자기의 상을 다 받았습니다. 더 이상 이제 누릴 게 없어요. 얼마나, 얼마나 슬픈 인생입니까? 그가 살아있을 때 거지 나사로를 돌보지 않은 것은 그가 회심한 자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가 정말 회개하고 믿는 자였으면 그것이 그의 경건과 돌봄으로 나타나야 될 것인데 그는 전혀 그런 실천이 없는 것으로 보아 그는 그 뿌리부터 죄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꺼지지 않는 불, 죽지도 않는 구더기 속에서 이제야 자비를 구하는 겁니다. 이제야 긍휼을 구하는 겁니다. 때는 늦은 것입니다. 우리에게 선택의 시간은 이 세상에서의 시간밖에 없어요.
인생은 삼세판이라는데 혹시 내가 죽은 이후에도 기회가 있겠지. 여러분, 진리 되신 예수님, 그분 앞에서 지적 오만을 떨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넘어서서 지나치게 희망을 가질 것도 아니에요. 말씀 그대로 받고 자신을 돌아보면 되는 것입니다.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아직까지 나사로가 자기 부하인 줄 알아요. 자기 문 앞에서 주워먹는 거지인 줄 알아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구원받은 자로, 우리가 거기서 이제 구약 성도들을 만날 겁니다. 천국에서 그들과 교제할 거예요. 그런데 나사로를 보내요. 그럴 수 없습니다. 선택의 시간이 끝난 이후에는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오갈 수 없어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우리를 실망시키고 낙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경각심을 줍니다. 아, 기회가 늘 있는 게 아니구나. 여러분, 조금이라도 지각이 있으신 분이라면, 조금이라도 그 세월의 흐름의 무게를 느껴보신 분이라면 제 말을 잘 들어보세요. 우리에게는요, 상당히 무지몽매한 면이 있는데 이 시간이 영원할 것 같다라는 착각에 종종 빠지는 거예요. 살아가는 사람이 옆에 있어요. 그러나 영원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다 육의 옷을 벗어야 할 때가 와요. 그러나 사랑에 빠지고 너무 행복감에 젖을 때에는요, 잊기가 쉽죠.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젊음은 어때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젊은이들을 보면은요, 야, 나는 젊었을 때에 얼마나 이 젊음을 허비했는가, 이런 생각을 종종 합니다. 좀 부끄러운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그 젊은이 당사자는요, 이게 영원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깊이 생각도 잘 안 합니다. 전도서를 젊은이들이 좀 많이 읽으면 좋겠어요. 나사로는 살았, 살았을 때에는 고난을 받았지만 지금 이제 아브라함의 품에서 위로를 받죠. 부자는 부귀영화를 누릴 때 자기 내세를 생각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준비도 안 한 거예요. 근데 어때요? 지나간 수십 년 쏜살같이 달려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기회가 때, 기회의 때가 늘 있는 게 아님을 기억하면서 의지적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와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기회가 늘 있는 게 아닙니다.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아들이지 못하신 분들 속히 믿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믿음 안에 있다고 자부하시는 신자 여러분들, 동료들을 불쌍히 여기세요. 우리 가족 친척들 가운데 아직까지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 울어주십시오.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영원한 괴로움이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 복음 전파의 중요한 사명입니다. 예수 믿으면 행복하고 천국의 기쁨이 있고 병이 낫고 마음이 평안해지며 안 되던 일이 잘 된다. 이것은 복음의 반쪽입니다. 그 시작은 영원한 괴로움에서 벗어날 길이 있으니 바로 나 대신 피 흘려주시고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앞에 회개하여 엎드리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누구나 다, 모든 사람이 다 이 불꽃 가운데 들어가야 돼요. 죄란 이렇게 끔찍한 것이죠. 제사를 드리러, 예배를 드리러 성막 성전에 들어온 예배자를 보세요. 애지중지 기른 동물을 죽입니다. 각을 뜹니다. 부위별로 자릅니다. 내장을 다 끄집어내고 똥을 치우고 피를 쏟아냅니다. 그리고 그 놋 제단에 태우죠. 태웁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의 대속을 알려줍니다. 보여주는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보여줍니다. 그 대속의 불, 그 대속의 피가 없다면, 그거 경험하지 못했다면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나중에 꺼지지 않는 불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을 거예요. 그러므로 나 대신 그 불과 같은 고통을 견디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오늘도 의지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선택지입니다. 그 불과 같은 고통, 내가 목마르다. 예수님이 이 고통, 이 불과 같은 고통을 대신 당하셨어요. 그러므로 신자에게는 예수밖에 없습니다. 복음을 모르는 자들에게도 예수 외엔 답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다가올 세상에서 올 죄의 형벌을 피하십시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복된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깨워주시고 정신을 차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꺼지지 않는 불, 괴로워하는 그 신음소리, 죽지도 않는 구더기, 긍휼과 자비를 외치는 그 목소리, 그곳에서 영혼을 보내지 않도록 주여 기회가 있을 때 속히 회개하게 하시고 아직까지 마음을 꺾지 않는 자 속히 예수 믿고 천국 시민 되게 하소서. 우리 신자들에게도 경각심을 주시어 믿음을 잘 보존하게 하시고 복음 없는 자들을 긍휼히 여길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대신하여 불과 같은 고통, 타오르는 목마름의 고통, 우리를 대신하여 그 대속의 피를 흘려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